향교 서원 청년유사 양성 영상강좌 시작합니다. 제1강 조선선비 유교문화의 가치 이해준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은 그 현장에서 여러분 얼굴 보면서 눈빛을 마주치면서 이 강의를 해야 되는데 영상으로 해서 좀 그렇긴 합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또 이 강좌를 현장에서 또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예고돼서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할 강의는 향교와 서원의 지성사적 전통이라는 문제, 그리고 그것이 갖고 있는 가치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활용할 건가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마 이번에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강의의 큰 틀에서요 아마 서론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편하게 생각하고 들으시고요. 저는 향교 서원 많이 다녔지만 이 선교 서원이 갖고 있는 지성적인 어떤 품격, 그리고 그것이 갖고 있는 특징들을 어떻게 후대에 알릴까, 그리고 그거를 제대로 활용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오늘 그 강의는 되게 두 강좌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강의에서는 그 선비 유교 문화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기본적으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봤으면, 여러 선생님들은 이거 좋아서 왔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선비 문화, 양반 문화 그러면 부정적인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이 선비 유교 문화가 갖고 있는 가치, 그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이 기회에 짚어봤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참여하신 향교나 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 중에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짚어보는 게 첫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향교 서원의 문화유산 가치와 자료, 그 무엇이 있을까? 물론 다른 분들 강의 또 하십니다만은 제가 느낀 거는 전남의 향교나 서원을 제가 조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 있는 자료들이 전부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자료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활용이라든가 교육을 할 때 그 해당 서원이 갖고 있는, 해당 향교가 갖고 있는 이 자치와 자료를 제대로 봤으면 하는 것 때문에 한번 그거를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예시해 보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과연 이런 향교 서원 문화를 어떻게 계승하고 활용할 건지에 대해서 방향이라든가 과제라든가 혹은 앞으로 꼭 좀 이거는 했으면 좋고 이런 거를 좀 정리해서 주제 넘지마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 관심 있게 들어주시고 앞으로 이런 사업에 참여하시면서 이런 점을 좀 유념해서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대로 조선의 선비 유교 문화의 가치, 이것에 대해서 한번 첫 번째 좀 말씀드리는데, 저도 지금 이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저도 대학 다닐 때나 고등학교 때 향교서원 가라면 안 갔습니다. 유교 문화 하면 당쟁의 소굴이라고 알았습니다. 왜 그렇게 됐나? 이게 사실은 알고 보니까 식민사관의 영향이더라고요. 일제가 유교 문화가 갖고 있는 한국의 전통 문화를 말살시키고 그거를 문제를 삼으려고 하는 그런 거였더라고요. 그리고 유교 문화도 똑같지 않아요. 500년이 똑같지 않습니다. 조선 초기 건국기에 사화기를 거치기 전에 신흥유학자들하고 사화기의 유학자들하고 그 다음에 산림정치, 사족정치 할 때하고 그 다음에 조선 후기에 약간 그 특권을 누리면서 실수를 했던 그런 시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 500년이 똑같지는 않지만 정말 우리가 볼 수 있는, 오늘 얘기할 수 있는 선비 유교 문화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그 핵심 키워드가 있는 중요한 것도 것이고 일반 문화가 아니라 사실은 지성 문화예요. 그래서 저는 이따 좀 얘기하겠지만 향교나 서원에서 유치원 학생들이나 어린아이들 데려오는 건 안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먹물 좀 든 사회의 어떤 지도층이나 또는 남을 가르치는 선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정적 인식이 많아서 자랑스럽기보다는 부담스럽게 느끼는 게 많다라는 걸 우리가 한번 되짚어보자. 그러면 이건 이유가 있을 거다. 그럼 잘못 인용된 걸 어떻게 알려줄 거냐. 이게 우리의 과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교나 성리학이 당쟁의 소굴이라든가 예송, 뭐 학교에서 배운 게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추상적이고 관념적이다. 그래서 이거는 현실하고 상관이 없는 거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실천하는 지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따 좀 얘기하겠지만 전라도 같은 경우는 의병이 많지 않습니까? 의병도 그냥 의병하면 안 돼요. 죽어야 의병이라고 합니다. 전라도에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건 실천입니다. 옳게 생각하면 내가 나한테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올바른 소리 하는 게 선비인데 이거를 자꾸 추상, 관념, 비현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선비 문화를 잘못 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양반하고 양반의 점수를 몇 점을 줄 거냐고 칠판에 씁니다. 30점, 40점, 50점, 60점, 70점 이렇게 써놓으면 대개 학생들은 30, 40점을 줍니다. 여러분 기분 나쁘시지 않아요? 향교 출입하는 여러분 양반의 자손이죠? 30점, 40점 평가받으면 기분 나쁘죠? 제가 그걸 치웁니다. 거기다 다시 선비라고 씁니다. 그러면 이상하게 플러스 20점이 올라가요. 올라가도 60점이지만 그래도 선비가 올라가더라고요. 양반 선비가 다른 건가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부정적 인식이라는 건 전체 중에서 나쁘게 본 그거죠. 그래서 제대로 알고 이걸 평가하는 건가, 이거를 한번 좀 오늘 좀 얘기해 봤으면 좋겠고, 이 지성적인 가치가, 품격이 어떤 건가를 제대로 알고 올바로 그거를 인식할 때 계승 활용된다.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 겁니다.
조선 선비 문화를 다시 보기라고 하는 걸 제가 사실 올렸어요. 이것도 좀 강의할 때 제가 자주 얘기하는데 여러분한테 꼭 써먹고 싶었었어요. 양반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 양반이 없어서 망했다. 어떤 걸까요? 이거 헷갈리시죠? 근데 대개의 경우는 당쟁 양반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서양 문명을 익숙한 사람들이 꼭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제일 먼저 없어질 게 양반 유교 문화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은데, 지금 PPT에 지금 보시나 모르겠지만 그 한자로 쓴 걸 한 번만 봐주세요. 여러분들 한 번 잘 아실 테니까. 조선시대에 당쟁이라는 말은 없었어요. 붕당이라는 말을 썼죠. 이 식민사관들이 당쟁이라는 말을 쓴 거거든요. 저 글을 보면 붕당이 심하면 즉 나라가 어떻게 되고, 붕당이 없으면 즉 나라가 어떻게 된다. 그 가로 속에 뭐가 들어갈까요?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어지러울 난자고 하나는 망할 망자입니다. 붕당이 심하면 나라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당쟁 때문에 망했다고 우리가 했듯이. 근데 저 글에서는 이게 조선 후기의 글이거든요. 붕당이 심하면 곧 나라는 혼란스럽다. 그러나 붕당이 없으면 나라는 망한다. 조선이 망한 게 당쟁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요. 세도 정치 때문에 망한 거예요. 요즘도 똑같아요. 청와대에 줄서기 하면 나라 망합니다. 여야가 강력한 비판을 하면서 자기들이 약점을 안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문제된 걸 바꾸고 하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당쟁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단 말이죠. 사실은 이것부터가 우리가 잘못된 거다. 그 다음에 아까 태영인이 비현실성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는 선비는 멋진 선비예요. 죽어야만 의병이라는 표현을 쓴 게 바로 그건데 지성적이고 도덕적이고 자기 스스로가 그걸 실천하려고 해요. 그리고 정치도 주도권을 가지면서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자치, 자율 이런 걸. 그 다음에 비판하는 지성이 진짜 지성이라고 합니다. 알랑 떠는 지성은 지성이 아니에요. 이런 것이 사실은 조선시대 얘기지만 조선의 선비 문화 얘기지만 오늘날 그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나는 향교나 서원에서 유교 문화와 선비 문화를 자원으로 활용하거나 한다고 하면 이런 걸 좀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무슨 글자 배우는 거, 무슨 뭐 절하는 거, 차 마시는 거 그런 거 하는 데는 아닙니다. 아니, 정말이에요. 저는 아주 그걸 보는 순간에 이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실천을 했기 때문에 믿음과 권위와 존경을 얻게 되는, 그래서 양반을 어른이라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틀려먹어서 양반하면 욕이 나오지만 원래 옛날엔 어른이에요, 양반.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노비가 주인 양반이 늦게 돌아오니까 밥이 식을까 봐 끌어안고 있다 줬다. 이런 거 이해되십니까? 또 외적이 쳐들어왔는데 주인 대신 앞에서 칼 맞아 죽었다. 이게 말이 돼요? 잘하지 않으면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가 전라도 와서 강의를 하니까 이 얘기 하나만 할게요. 여기 저 광주의 송정 저기 저 뭐죠? 고경명 장군의 사당이 있죠. 포충사. 거기에 제가 강의를 갔었는데 그때 강의를 할 때 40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겁도 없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고경명 선생이 장군이냐 선생이냐 제가 물었어요. 그때 한 200명 이상 모였던 것 같아요. 물론 고경명 후손들이 제일 많았겠지만 고경명 선생이냐 장군이냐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교과서나 일반은 장군이에요. 왜? 의병장이니까. 근데 고경명 선생에 대한 일화 중에 재미난 일화가 있어요. 첫 하나가 뭐냐면 마상경문이에요. 마루에 올라가서 제자들한테 아야 붓하고 종이 갖고 와. 그럼 거기다가 글을 써요. 마상, 마루에서 경문을 쓰는 거죠. 그걸 쓰면 모든 사람이 다 따라 붙는다는 거죠. 근데 말이 움직이면 말에서 떨어진대요. 낙마장군이에요. 장군이에요, 선생이에요? 여러분, 장군이에요, 선생이에요? 이게 선비 문화를 지금 우리가 왜곡시키거나 잘못 알거나 비틀어서 볼 때가 많다 이거죠. 목숨을 걸고, 지금 고경명 선생 같은 경우 60 넘어서 갔거든요. 지금은 60이면 청년이지만 조선시대 60이면 상노인네요. 의병, 외적을 물리칠 수 없어요. 정신으로 가는 거죠. 선비 정신에서 우리가 받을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현실 비판, 개혁 정신, 그리고 실천성. 이런 것을 제대로 가르치고 계승하는 게 향교 서원의 활용사업이에요. 거기서 뭐 김씨 아무개 누가 잘했다 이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필요하지만 이런 게 굉장히 필요한 거다. 그리고 이제 그걸 좀 조금 더 줄여서 이제 다시 한번 좀 요약해서 얘기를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첫째, 고도의 학문적 질과 깊이를 배경으로 한 그게 선비 문화다. 학문적 질과 깊이. 지금 인문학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사학과 선생이에요. 저는 인문학일까요? 사회학일까요? 전부 인문학이라면 사학과가 인문대학에 있어요. 그런데 역사학은 인문학만은 아닙니다. 사회과학입니다. 역사적 경험을 토대로 해서 사회를 어떻게 바꿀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선비 문화는 인문학이라고만 하지 말고 문사철이 다 합쳐져 있고 현실 정치에 다 관련되어 있는. 두 번째는 도덕적으로 완성된 실천자다. 경세가를 꿈꾸는 사람들이다. 유학자들이 도덕적으로 완성돼서 그걸 몸소 실천하는 거고, 사회를 어떻게 지성으로 주도자로서 얼마만큼 잘할 수 있는가, 이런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론과 여론의 대변자였다. 지금 같으면 어떤 공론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주도를 한다든가 그 공론을 대변해서 여론을 정부에 알린다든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지만 지부상소라는 말이 있어요.
도끼를 등에 지고 임금 앞에 가 상소를 올린다. 그 뒷말이 가로 속에 이런 말이 들어요. 각하, 내 말 안 들으시려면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면 이 도끼로 나 목을 치십시오. 그러나 난 할 소리 하겠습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얼마나 멋쟁입니까? 그런 것이 바로 공론의 대변자인 거지, 자기 이해를 따지는 이런 요즘의 지배층들, 지도층들 가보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마지막으로 문화예술의 창조자입니다. 저는 보면 이 지성이고 도덕이고 사상이기도 하지만 글재주가 우리 선비들 중에 문집 안 남긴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걸 문화로 표현하는 정말 멋쟁이 선비 유교 문화가 그런 거다. 물론 이게 500년 동안 똑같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봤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좀 넘어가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향교와 서원 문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향교 서원하면 대개 제향적으로 알아요. 제사 지내는 곳. 지금도 똑같은 것 같아요. 가서 조용히 하라고 그러고 손 모으라고 그러고 절하라고 그러고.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나는 사당에서 절할 때도 내가 유림들하고도 그런 농담을 많이 합니다만은, 아니 절만 하면 다 잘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향교나 서원에서 사당이나 대성전에 절을 할 때 향교 같으면 공자님 앞에 가서 공자님, 저 열심히 살고 지금 유학자로 살려고 노력했는데 제가 잘 살았습니까? 이거 체크 받으러 온 거예요. 절하면서. 응? 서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조가 되는 분이라든지 스승되는 분한테 가서 제가 선생님의 사상을 이어받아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얼마나 제가 똑바로 했는지 혹시 잘못하면 짚어주십시오. 이런 건 지금도 후회를 하는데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 이런 걸 체크받거나 교감하기 위해 가는 거지 절하러 가는 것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고, 두 번째 이제 저는 여기다 써놓은 게 지성들의 집회소고 사회교육의 장소다. 이게 바로 활용에 필요한 부분이에요. 모여서 그 사회를 주도하는 지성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사회 문제를 토론하고 공론을 만들고 필요하면 의견을 만들어서 같이 내놓고, 이게 바로 지성들의 집회소란 말이죠. 그리고 이곳에서 바로 제자들을 기르고 유생들을 기르고 거기에서 같이 공유하고. 하나 더 있어요. 출판 도서관 기능을 해요. 서원이나 향교에 가면 꼭 책자라든가 문목판 같은 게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종합문화적인 유교문화의 세트장이다. 교육, 제례, 사상, 인물, 유적 이게 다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한테 꼭 강조하고 싶은 거고, 요 얘기는 이제 D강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 인문학보다도 훨씬 수준이 높은 것이 바로 유교문화다, 선비문화다. 이것 좀 제대로 알고 이거를 전승하자.
수기치한 자기에 대한 수양도 필요하지만 그거를 어떻게 도덕성 있게 실천하고 그리고 사회를 비판하는 양심적인 지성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멋있지 않아요? 참 멋있던 거예요, 선비들이. 그리고 이제 종합적인 학문이다. 문학, 철학, 역사, 경세학 이거 다 들어간 거죠. 그리고 이런 거를 바로 권위로서 내세우는 게 아니라 전통으로서 굳어진 게 아니라 그게 어른과 양심과 그다음에 실력을 토대로 해서 실천을 토대로 해서 지도자의 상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향교 서원에서 어떤 우리가 프로그램 운영한다든가 교육을 할 경우에 바로 우리가 그런 걸 좀 익히 알고 이걸 전승해서 활용하자, 이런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비 문화의 본질을 재음미하고 현대적 지성이 어떻게 쓰면 좋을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보는, 이걸 통해서 학문과 삶, 도덕 실천의 삶, 그 다음에 개성과 자존심의 삶, 그 다음에 문화예술의 삶을 했던 선비들의 모습을 제대로 보는 거, 유학의 모습을 제대로 보는 거, 이게 바로 향교서원에서 보여줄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다시 강조하지만 향교에서 서원에서는 건물이나 제향만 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인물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선시대 지성사, 조선시대를 지배했던 대표적인 지성인들의 모습을 우리 서원에서 보는 거고, 특히 여러분들은 이제 지역에 계시니까 그 지역의 향교와 그 지역의 어떤 서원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분이 거기에 모셔져 있으면 어떻게 했는가, 이게 핵심이 아닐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요거를 마치고 다음 강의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자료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